방에서 나오지 않았다. 거리에 쓰레기가 놓여있는 것처럼 방에 사람이 놓여 있었다. 모두 티비만 보고 있었다. 소년은 정지된 화면이 재생하길 기다렸다. 엄마도 할머니도 소파에서 일어나지 않았다. 소년은 기지국으로 가야 했다. 사람들이 기다린다. 우주만화를 보여줘. 소녀가 소녀를, 소년을 만났다. 소년은 잠들어 있었다. 소년의 젖꼭지는 징을 박은 것처럼 뾰족했다. 주위에는 전선들이 널려 있었다. 모두 시들어 있었다. 소년은 그중 한 전선을 젖꼭지에 꽂았다. 소년이 눈을 떴다. 내게 라면을 줘. 소년이 라면을 먹자 발을 구르며 까르르르 젖꼭지가 달아났다. 소년, 소년은 소년의 젖꼭지를 이리저리 움직였다. 우주만화를 보여줘. 소년은 우주만화를 전송하지 못한다고 했다. 사람들은 사라지고 라면은 먹을 수 없으니까. 소년이여, 젖꼭지를. 소년은 세상의 모든 라면을 소년에게 먹였다. 젖꼭지가 전선처럼 자랐다. 소년이여, 젖꼭지를. 젖꼭지가 펄럭이고 고정 주파수를 맞추려는 찰나 소년이 라면을 토했다. 쿨럭쿨럭. 네.
어,
참 민망한 <laughs> 내용인데요.
아니네. 이거 확실히 국내 창작 전공하신 분이라 좀 다, 결이 확실히 있네.
이거는
그죠?
아닌데요.
결이 있어요. 기술이.
컬투적인.